인간들은 다니면서 이재명을 지지해요.
아 네네네.
우리는 거기다 대놓고 윤석열이 말을 못 꺼내는 거야. 나, 나부터도 이재명이 지지하는 인간 앞에서. 그냥 이재명에 대한 넌지시 약간 이제 어? 부정적인 얘기만 하지. 난 윤석열이 지겠다 이런 말이 말을 표현을 백 퍼센트 안 하는 거예요.
저는 동네에 그 저기 뭐지 전라도 사람들이 많이 오는 모이는 장소가 있어요. 네, 그랬는데 거기 가서 어 저기 뭐지 앉아 있는데 뭐라 그러냐 하면 뭐 윤석열 대통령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미 구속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윤석열이 뭐 뭐 잘못했다고 막 그러는 거예요. 그래 그래 가지고 제가 하는 말이 "윤석열 대통령이 뭐 잘못했냐. 어디 얘기 좀 해 보자." 그랬어요.
그래서 나는 싸우는 게 무서워. 그런 사람들 하나도.
그래 가지고 제가 하는 말이 "그래 이재명은 범죄자 아니냐." 이렇게 얘기하면 그 사람들은 결국은 뭐라고 결론 내는지 아세요? "아유 모든 사람들이 다 잘못이 있어. 어 크고 작은 차이지." 고런 식으로 얘기를 결론을 내요.
아니 그런 무게로 따져도 이재명이 더 무겁지 죄가.
그러니까요.
윤석열이보다. 근데 윤석열이는 뭐 자식이 있어 뭐가 있어.
근데 윤석열 대통령이 무슨 범법 행위를 했죠? 무슨 범죄자 행위를 했죠? 그다음에 윤석열 대통령이 지금 경제적으로 작년에 수출 제일 많이 한 거 아니에요?
어 맞아요. 아 그리고 제가 이야기하고 싶은 게 있는데 제가 그 윤석열 대통령 그 청와대 청와대 말고 이번에 저 옮겨간 데 관저 있잖아요.
네. 네. 용산 한남동.
관저에 예, 예.
네네.
거기서 근무한 사람을 한 사람 이렇게 알고 있거든요.
네.
그 사람이 말하는데 윤석열 대통령이 일을 너무 열심히 했대요. 근데 이것들은 그냥 윤석열 대통령 맨날 술 먹고 막 그랬다 그러잖아요.
네네네. 그 아니 그거 프레임 씌우기예요.
아니래요. 예. 유, 유튜브에는 그렇게 나왔는데 여기 처, 이번에 그 관저에서 일한 사람 내가 이야기를 들었어요.
거기에 넘어가면 안 돼요. 네.
그 들었는데 그 사람 낮에는 자기 임무를 하고 밤늦게도 장관들 불러가지고 밤늦게 일한 게 하, 하루 이틀이 아니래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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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 그러니까 그 그거 저기 뭐지 전부 다 프레임 씌우기예요, 좌빨들의.
어, 걸핏하면은 늘 밤늦게 장관들 불러갖고 일하고. 예.
그리고 그거를 갖다가 계속해서 어 말을 하고 주입을 시키잖아요. 그거기에 넘어가는 저는 국민들이 너무 이상해요.
그래서 그 사람이 하는 말이 어, 그 윤석열 대통령이 일 열심히 한 거는 지가 아, 알기 때문에 지가 직접 보고 그 근무하면서 자기 보고 돼서 알, 자기가 잘, 지는 안 돼. 그래서 마음이 짠하다고 그러더라고. 그리고 윤석열 씨가 이번에 해외 순방하면서 많이 실적을 거둬왔잖아요..